대구 가창 가창댐에서 청도로 넘어가는 헐티재에 와서 주변 경치를 찍고 있습니다. 이쪽이 대구광역시고 이쪽은 청도군입니다. 그래서 청도군하고 대구광역시 가창면하고 경계인 헐티재가 535m입니다. 여기에서 뭐 도로변에서 제일 높은 곳인데 여기에 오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식당이 하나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청도 소싸움장을 여기에서 43km 헐티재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가창댐까지는 한 20분 정도 차를 타고 내려가면은 됩니다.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쪽에가 이제 청도군인데 아주 여기가 상당히 높죠. 이 밑에가 이렇게 보이는 거 보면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요 뒤편이 이제 청도군이고 이쪽이 가창댐 쪽입니다. 헐티재에 와서 한번 경치를 찍었습니다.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